자, 이번 시간은 직각삼각형에서 닮음도형에 대해서 배웁시다. 직각삼각형에서의 닮음도형이야. 자, 얘는 공식이 나올 거야. 공식이 피타고라스랑 연결돼 있어요. 피타고라스랑 연결돼 있어가지고 피타고라스를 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 피타고라스를 하는 거랑 똑같은데 단지 이제 약간 차이가 난다면 공식이 더 많아, 얘는. 음. 제일 먼저 우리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아, 닮은 도형을 찾아야 돼. 첫 번째, 닮은 도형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큰 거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비씨 큰 거지. 에이비씨 이렇게 큰 거하고 왼쪽에 삼각형이 하나 있어. 그럼 요거하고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닮은 도형을 보면 여기가 공통각이야. 자, 그러면 에이비씨에서 누가 나오냐면 직각, B각, C각이지. 그럼 C각에 해당하는 애가 여기겠지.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란 얘기야. 요게 정각이면 여기도 정각일 거겠지. 여기가 호각이야. 그럼 어디가 호각이야? 이쪽이 호각이야. 자, 그러면 여기는 직각이기 때문에 에이비씨 보면 이렇게 돼. 직각, 호각, 정각이니까 왼쪽에서 직각, D, 호각, 정각 이렇게 있고요. 오른쪽에서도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얘도 뭐야? 직각, 정각, 호각이잖아. 직각, 직각, 정각, 호각 순이었지. 에이비씨가, 에이비씨가 맞지? 직각, 호각이구나. 호각. B가 호각이구나. C가 정각이지. 그러니까 D가 직각이었고 B가 호각이고 A가 정각이지. 그럼 여기도 직각, 호각, 점각으로 가야 되니까 오른쪽에서 직각, 호각, A, 정각, C 됐지? 그러면 요 상태에서 이제 공식이 나옵니다. 공식이 어떤 애가 나오냐? 요놈 둘이 연립을 한번 해볼까요? 요놈들이, 요놈들이 연립을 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요거 둘이만 보자는 얘기야. 그거 둘이 봤을 때 에이비 대 에이비 대 에이비 C 대 대응변 디비 디비 에이원는 비씨 비씨 에이지에이 대 대응변 무니 비씨의 대응변 비에이지 비에이씨. 그래서 누가 나와? 이 공식이 나와요. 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지, 그지? 그럼 C제곱은 A 곱하기 에이원 곱하기 A다 라는 공식이 하나 나와.
자, 여기 공식처럼 보여요. 공식처럼 보이는데 요걸로 외우지 마. 이 문장으로 외우지 말고 너희들은 이렇게 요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요. 이 그림으로 외워라. C의 제곱은 에이원 곱하기 A다. 이렇게 C의 제곱은 에이원 곱하기 A다. 이렇게 그림으로 외워라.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공식은 또 뭐가 있느냐? 이번엔 얘하고 얘를 볼 거야. 얘하고 얘를 볼 거야. 자, 그럼 에이씨. 에이씨가 누구니? B지. B 대 대응변 뭐야? 에이씨의 대응변 디씨지, 디씨. 디씨 에이투. 에이투는 비씨. 비씨 요거 A지. A 대 비씨의 대응변 뭐야? 에이씨지. 에이씨 B지 B. 그럼 뭐야? 얘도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습니다. 그럼 또 뭐 나와? 얘는 B제곱은 에이투 곱하기 A입니다 하고 나오지. 얘도 공식처럼 보이는데 얘도 마찬가지야. 이걸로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걸로 외우지 마시고 이걸로 외우지 마시고 뭘로 외워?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이렇게. 이거의 제곱은 자기 거 곱하기 긴 거다. 간혹가다 요런 또라이 새끼들이 있어. 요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이 엉덩이 갈리지 마세요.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이렇게 엉덩이 갈리는 거 아니야. 이거의 제곱은 작은 거 큰 거. 이거의 제곱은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외워. 알았지? 이거의 제곱은 작은 거 큰 거. 알았지? 세 번째 공식 갑니다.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왼쪽 요거 둘이 볼게 이제. 자, 첫 번째 얘네 둘이 봤지? 두 번째는 얘하고 얘를 봤지? 세 번째는 얘하고 얘를 볼게. 얘네 둘이를 한번 볼게. 요거랑 요거랑 둘이 한번 볼게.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보면은 음, 요쪽과 요쪽을 볼게요. 그러면 에, 에이디 대 에이디, 에이디, H야. H, 에이디의 대응변은 디에이의 대응변은 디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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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투지, 에이투. 에이투는 그 다음에 비디 이렇게 볼게. 비디, 비디가 에이원이지. 에이원 대 디비의 대응변 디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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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다. H. 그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습니다. 가면 뭐 나오니? 여기서 또 공식이 나오지. 어, H제곱은 에이원 곱하기 에이투입니다. 라는 게 나옵니다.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 얘도 공식처럼 나와요. H제곱은 에이원 곱하기 에이투입니다. 얘도 그림으로 외웁니다. 이거의 제곱은, 제곱은 두 개 붙이는 거 보이지? 제곱, 제곱 두 개 붙이는 거 보이지? 이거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코수형 공식. 이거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이거의 제곱은 왼쪽 곱하기 오른쪽 이렇게. 요걸로 외우세요. 요걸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또 누가 있느냐? 네 번째가 조금 헷갈려. 나는 이거 할 때마다 헷갈려 죽겠어. 이거 할 때마다. 네 번째 공식은, 음, 얘랑 얘랑 다시 한번 볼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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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이비 대 에이비가 C지. 에이비, 에이비가 C야. C 대 이거 할 때마다 헷갈려 죽겠어. 증명할 때마다. 이거 원래 증명 과정은 니네가 몰라도 돼. 이건 이걸 아는 게 아니야. 결론만 알면 돼. 빨간색만. 에이비, 에이비가 C지. 그럼 대응변이 디비지. 디비, 디비. 디비는 에이원인데 에이원이 필요한 게 아닌데 에이원이 필요한 게 아니라 비씨가 필요한데 다시 에이비로 하지 말자. 할 때마다 헷갈린다니까. 비씨부터 먼저 하자. 비씨, 비씨, 비씨부터 먼저 할게요. 비씨, 비씨, A 대 A 대 비씨, 비씨, 비씨의 대응변 비에이지, 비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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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는 C는 에, 그 다음에 C는 에이씨, 에이씨 볼게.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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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가 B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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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에이씨, B, B 대 B 대 에이씨의 대응변 누구야? 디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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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아유, 힘들다. 됐다. 자, 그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B 곱하기 C는 B 곱하기 C는 이렇게 보면 A 곱하기 H입니다. 라고 해서 어, 네 번째 공식이 나온다. 이렇게 네 번째 공식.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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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많이 써먹어. 이게 제일 중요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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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B 곱하기 C는 A 곱하기 H입니다. 자, B 곱하기 C는 B 곱하기 C는 A 곱하기 H입니다. 이렇게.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겁니다. 글자 보이지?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겁니다. 소공식. 제일 많이 써먹는 게 두 개. 콧수염 공식하고 소공식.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겁니다. 물론 직각을 두 개 끼고 있는 공식에서만 성립하는 애들이야. 이게 전부 다. 직각을 두 개 끼고 있는 애들만 성립하는 거지. 직각을 하나만 있든가 뭐 세 개 있든가 이러면 성립 안 해. 직각을 꼭 두 개 끼고 있는 애들한테만 성립하는 거야. 마지막은 피타고라스가 있죠. 피타고라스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게 있고 C제곱은 에이원 제곱 플러스 H제곱, B제곱은 H제곱 플러스 에이투 제곱 이런 거. 피타고라스는 어, 배웠으니까 따로 안 쓰고 여기까지만 할게. 이건 네 가지 공식. 네 가지 공식 다시 한번 정리하고 합니다. 직각을 끼고 있는 삼각형에서 두 개를 끼고 있는 삼각형에서 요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요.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요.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요. 이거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이렇게 총 네 가지만 알면 되는 거고 피타고라스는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먹고 갑니다. 자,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 자, 문제 풀이 갑니다. 자, 얘 문제를 보면은 여기 X 구하고 여기 Y 구하래. 여기 십오, 십이 피타고라스 구하면 여기 충분히 나오지.
충분히 나와요. 피타고라스로 구하면 여기가 그냥 나와버려. 그지 않니? 여기가 그냥 나와버려. 십오, 십이, 십오 제곱, 십이의 제곱, 십오. 피타고라스 잊어버린 거 아니지? 십오의 제곱, 십오의 제곱은 십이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다. 그럼 x제곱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십오의 제곱은 이백이십오인가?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인가? 맞니? 그럼 뭐 나오니? 백사십사 빼면은 뭐 나오니? x제곱은 일 떨어지고 십이에서 사 빼면은 육 나오고 이백이십오. 어, 십오의 제곱 맞나 내가? 십오 곱하기 십오. 오, 오, 이십오, 오, 일은 오, 칠, 십오, 이백이십오 맞네. 아, 그러면 이백이십오에서 백사십사 빼면은 오에서 일 빼니까 십이니까 십이에서 사 빼면 팔이구나. 팔, 백팔십일. 아, 팔십일이구나. 그냥 일 빼는 거니까 팔십일. 그러면 x는 구. 됐다. 어? 삼 대 사 대 오네? 구면은 삼으로 약분하면 삼 대, 삼으로 약분하면 사 대, 삼으로 약분하면 오. 아, 삼 대 사 대 오구나. 삼 대 사 대 오네. 그래서 십오, 십이니까 구네. 아, 이, 이, 됐니? 이렇게 피타고라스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이 길이를 구할 때는 어떻게 하냐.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도 되지. 요거, 요거, 요거 피타고라스 써도 되지만, 요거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이거 써도 돼. 즉, 십이의 제곱은 구 곱하기 와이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것도 되고, 어떤 것도 되니? 소공식을 써도 되지. 십오 곱하기 이십은 십이 곱하기 구 더하기 와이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상관없어요. 자, y 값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방법은 몇 가지야? 세 가지 얘기했어. 피타고라스 써도 돼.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이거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겁니다. 이걸 써도 되고, 또 뭐도 있지? 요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이겁니다. 이거 써도 되고, 방법은 많으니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다. 답만 맞추면 되는 거지, 그지? 자, 이런 식으로 공식을 최대한 활용하면 됩니다. 다음 내용. 다음 유제 일 번은 여러분 멈춰놓고 너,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해보세요. 멈춰. 자, 했지? 어, 안 했나? 멈추고 하라고 했지. 그럼 시키면 시킨 대로 해라, 제발. 어, 그냥 리플레이 하지 말고 멈춰! 그럼 멈춰. 그리고 니들이 풀어. 제발 부탁이야. 그런 다음에 니네들이 풀고 나서 플레이해. 알겠지? 그렇게 안 한 놈 나쁜 놈이야. 음, 니네가 풀었겠죠. 그죠? 풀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넓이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밑변하고 높이가 필요하는데, 얘를 밑변으로 주면은 얘가 높이가 되겠지. 얘를 밑변으로 주면은 얘가 높이가 돼요. 그럼 이것도 구하고 이것도 구해야 돼요. 그런데 얘를 밑변으로 두면 얘가 높이가 되는 거지.
얘를 밑변으로 두면 얘가 높이가 돼요. 왜? 밑변, 높이는 항상 수직이기 때문에. 얘를 밑변으로 두고 얘가 높이니까 얘는 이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이 길이만 구하면 돼요. 이 길이만. 얘를 밑변으로 두고 얘를 높이려면 이 길이도 구하고 이 길이도 구하고 이래야 되는 거고. 그래서 나는 얘를 밑변으로 둘 거다. 그럼 얘를 밑변으로 둘 건 어떡하냐? 이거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갈 거다. 이해 가죠? 이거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이게 헷갈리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돼? 이게 돌려보면 되잖아. 돌려보면 되지. 책을 돌려. 이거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나오잖아. 그지? 요렇게 해도 상관없는 거고, 선생님은 천재니까 안 돌려도 돼. 이걸 안 돌려도 이게 눈에 보이는 천재. 나랑 똑같은 급. 알겠지? 이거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래서 십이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육 엑스 이렇게 돼. 그러니까 육 엑스, x는 뭐야? 나 곱하기 싫어. 곱하기 싫어. 십이 곱하기 그냥 십이 하면 되지. 그럼 약분하면 되지. 육이. 그럼 이십사 나오지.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가 삼십이 되겠네. 여기에 이십사인데 육이니까. 그치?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삼십 곱하기 십이오 이렇게 하면 답이다. 알겠죠? 어떻게 했는지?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뒤에서 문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끝!